하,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여? 나 용감대 소진왕후야. 용감대가 어딘지 알아? 내가 만만하게 보이면 용감대 한꺼번에 쓰러뜨리고 와야 정신을 차리냐? 나 너 때문에 죽었. 아, 너가 내, 너 때문에 너가 나 죽이지 않았으면 아빠, 엄마, 엄마, 마마, 아빠, 마마, 폐하랑 같이 살았을 거야. 날 왜 죽었어? 날 왜 죽였냐고. 난 아무도 잘못 없이 살고 있었는데 경호대한테 바람도 안 피고 아기랑 살고 있었는데. 미안하네. 이제 말해서. 그 아기 너 아기 아니야. 내 아기야. 내 아기라고! 한 간호사의 실수로 너의 아기가 죽었고 너가 일, 일부러 내 아기를 가져갔잖아. 생각 안 나? 내가 그때 정신병 환자인 거 생각 안 나? 예. 여기까지.